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예수님 안에서 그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모든 것을 받았음에도 여전히 우리의 삶을 세상의 것들로 채우려 하는 것을 봅니다. 어, 성령님, 이 시간 우리의 메마르고 공허한 마음과 가정과 교회 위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어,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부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한국 땅의 그 모든 교회가 또한 가정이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목마름과 공허함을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또한 우리가 어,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당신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